일생 단국대학교 상경대학에서 30개 성상을 교직생활을 하면서 그 이외에 외부에서 요구하는 각종 교육에 임하는 평생 교단의 생활, 선생님을 했습니다.
회장님으로 취임하신 것 같은데, 예, 그 소감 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불초한 이 사람이 이렇게 거대한 건국정신이자 우리의 교육 이념인 홍익인간의 근본 정신을 살리는데 부득하지만 주변의 사람들이 제가 맡아서 이끌어줬으면 좋겠다고 닻을 올리는 그런 기분으로 한국의 교육의 밑거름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예정입니다. 온세미로는 순수한 우리말로서 가르거나 나누지 아니하고 원래 본래 그대로라는 소위 본원적 본질을 온세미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충청은 한자 글자로 얘기할 수 있듯이 충성스럽고 효성스러운 것이 그 근본 바탕이 되어 있고, 그래서 충청도를 가리켜서 청풍명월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운치도 있고, 맑음 우리가 부정사회를 이 땅에서 완전하게 정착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서 클린하는 운동, 거기에 앞장섰다고 봅니다.
그 창립하게 된 동기는 무엇입니까?
예, 우리나라가 반말년 역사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반말년 역사를 한마디로 정의할 수는 없지만 대개 가난과 유해침으로 점철된 역사, 그렇게 많은 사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가난했던 대한민국, 우리 조선이 가난으로부터서 탈피한 것은 그렇게 긴 세월이 아닙니다. 70년 4월 22일, 68년과 69년 삼남지방의 심각한 한해 대책을 위한 박정희 대통령의 수습 대책에 대한 전국 시도 지사 회의를 개최하면서 가난 극복 대안으로 만든 것이 새마을운동이고, 새마을운동은 지금 세계 개발도상 국가들이 하나같이 발전의 디딤돌로 벤치마킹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빵이 갖춰졌다 그러면 빵에 걸맞게 의식 수준도 그 경제 사이즈와 맞게 성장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측면에서 정풍운동을 전개한 겁니다.
창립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은 무엇입니까?
네, 어느 단체나 조직이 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구성원인 인원, 사람의 숫자와 그리고 원활하게 조직을 움직일 수 있는 재정적 뒷받침인데 그 두 가지 문제가 가장 힘들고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창립을 하시면서 가장 보람을 느끼신 것은 무엇입니까?
네, 이제 평생의 교단에서 후학을 가리키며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 남은 생이 얼마일지는 알 수 없지만 국가와 민족, 사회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힘에 있다고 하는 것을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참여자의 그 자격은
충청, 소위 충청 지역, 우리 대한민국의 중부 지역이 되었고, 그리고 이 시작은 비록 충청 지역이지만은 대한민국 전체로 이 운동이 전개되고 세계사로 전개되어져서 이게 명실공히 아름다운 지구촌이 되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주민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계십니까?
예, 충청 지역, 특히 청주 지역에 있는 모든 주민들이 일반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어떤 새로운 제도를 만들려고 하면 이 모범, 시범 케이스가 충청, 청주 지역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의식계획의 산실이 청주다, 충청도다, 이러한 지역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모든 시민들이 적극 참여해서 대한민국의 빵에 걸맞는 선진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작은 바람이 되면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